예.
파워 영상 비전.
예. 팀명이 파워 영상비전.
여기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안드로이드 기반의 휴대용 번호판 인식기입니다. 이렇게 사람이 차 앞에서 사진을 찍게 되면은
예.
화면을 보이게 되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촬영을 하면은 지금 보신 것 같이 번호판이 인식되고 서버와 이제 통신을 하면은 이렇게 서버 통신한 통신 세부 설명이 나오게 됩니다. 나와 있는 것들은 거의 다 윈도우 운영체제 기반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넘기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, 그러니까 경찰이나 세무사에서 일하시는 쪽 일하시는 분들이 이런 걸 들고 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다니는 걸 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페스티벌 화이팅!
저희
네, 저희 팀명은 모션 테크 그런 레벨에서 좀 상품성 있는 걸 만들어 보고자 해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상품화만 할 수 있으면 저희는 만족하는 걸로 생각합니다. 어려웠던 점은 배선 작업할 때 저희, 저희 제품은 롤링이라는 회전이 있는데, 무한 회전 가능한 롤링이 있는데, 그 부분을 회전, 무한 회전을 하게 되면 전선 꼬임 문제가 발생하거든요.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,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